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귀국 인사드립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1년 17일 만입니다. 여러분은 고통을 겪으시는데 저희만 떨어져 지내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부족하지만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국가로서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그것이 저의 고민거리였습니다. 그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한 것으로 책을 썼고 미국, 독일, 체코에서 21번 강연했습니다. 12번은 대학에서 강연했고 9번은 대학 바깥에서 강연했습니다. 강연으로 저의 공부는 더 충실해졌습니다. 외국에서 저는 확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의 사랑을 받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계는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계신 국민 여러분이 그러신 것처럼 해외 동포들도 대한민국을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나라가 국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는 지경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여기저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수출이 위축되고 경제가 휘청거립니다. 민주주의도 복지도 뒷걸음칩니다. 대외관계에 금이 갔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고 대한민국 국민이어서 좋았던 국민의 그 자존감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말합니다. 모든 국정을 재정립해 주기 바랍니다. 대외관계를 바로잡아 주기 바랍니다. 일본에 말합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방류 중지하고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미국과 중국에 말합니다. 대한민국 더 존중해야 옳습니다. 러시아에도 말합니다. 침략은 영원히 사라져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불안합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다시 바로 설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 된 데는 저의 책임도 있다는 것 잘 압니다. 저의 못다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바로 서도록 여러분과 제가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어느 경우에도 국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새벽부터 먼 길 오신 분들이 계신다는 것 제가 잘 압니다. 심지어 미국에서 오신 분도 계십니다. 제가 1년 17일 동안 지내도록 돌봐주신 미국과 독일의 동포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외롭고 힘들었을 때 여러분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저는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온정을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책을 쓰고 강연하는 일을 도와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이 계셨기에 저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고 강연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도움 또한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새벽부터 먼 길 오신 분들, 미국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 저에게 주고 싶은 말씀 많다는 것 잘 압니다. 저에게 듣고 싶으신 말씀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얘기들은 앞으로 나눌 기회가 얼마든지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뵈면 뵐수록 한 분 한 분의 얼굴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당장 쫓아가서 손이라도 잡고 싶지만 여기 여러 형편상 그러기 어렵다는 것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분하게 여러분 뵙고 말씀 나눌 기회를 꼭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